가을 과일의 왕, 감입니다. 그런데 이 달콤하고 맛있는 감을 꼬박꼬박 챙겨 먹고 응급실에 실려가 위장에 돌이 생겼다는 진단을 받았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각종 의학 저널과 전문가의 의견을 바탕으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연구하여 전달해드리는 건강연구가입니다. 얼마 전 저희 건강한편으로 도착한 68세 김철수님의 사연입니다. 김철수님은 평소 소화도 잘 되고 위가 튼튼하다고 자신하셨는데요. 가을만 되면 아내가 챙겨주는 감을 그렇게 즐겨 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독 며칠 전 저녁 식사로 간장게장을 맛있게 먹고 후식으로 감 2개를 먹었는데 그날 밤부터 속이 뒤틀리고 배가 딱딱하게 굳으면서 극심한 복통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결국 응급실에 실려가 내시경을 받았는데 위장 속에 돌이 생겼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에 등장하는 사연의 이름은 시청자 보호를 위해 모두 가명임을 알려드립니다. 김철수님은 도대체 왜 이런 끔찍한 일을 겪으신 걸까요? 우리는 감을 보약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감은 그 어떤 과일보다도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한 아주 까다로운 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감과 만났을 때 우리 위장에 돌을 만드는 최악의 궁합, 기존에 알려진 4가지가 아니라 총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네 번째로 말씀드릴 이것은 90%의 한국인이 아무 생각 없이 감과 함께 먹는 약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올가을에는 정말 건강하게 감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챕터 1. 첫 번째, 최악의 궁합, 우유, 요거트, 치즈 등의 유제품. 첫째, 바로 우유, 요거트 같은 유제품입니다. 여러분, 감을 드실 때 떫은 맛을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바로 그 떫은 맛은 바로 탄닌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탄닌 성분은 우리 몸에서 여러 역할을 하지만 특정 성분과 만났을 때는 아주 무서운 존재로 돌변하죠. 그 첫 번째 상대가 바로 우유나 요거트, 치즈에 풍부한 카제인 단백질입니다. 탄닌은 단백질과 아주 강력하게 결합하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유의 카제인 단백질이 감의 탄닌과 만나면 이 둘은 위산 속에서 마치 물에 젖은 종이 조각처럼 서로 엉겨붙기 시작해요. 끈적하고 단단한 덩어리가 되는 것이죠.
이 덩어리는 우리 위가 가진 소화효소로는 도저히 분해하기가 어려운데요. 이 덩어리들이 위벽을 자극하고 소화를 방해하며 속쓰림과 더부룩함, 심하면 구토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위석증, 즉 위장에 돌이 생기는 과정의 첫걸음입니다. 실제로 많은 소화기 내과 전문가들은 소화 기능이 약한 노년층이나 위절제술을 받은 환자들에게 감과 유제품을 동시에 섭취하지 말라고 강력히 경고합니다. 여러 영양학 관련 보고서에서도 탄닌과 단백질의 결합으로 인한 소화장애 위험성을 꾸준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큰 오해를 하세요. 아니, 요즘 인터넷 보니까 감이랑 우유 넣고 부드럽게 감 라떼 만들던데요? 라고요. 그리고 곶감이랑 치즈랑 먹으면 궁합이 좋다고 하던데요? 라고 하십니다. 이건 정말 위험하고 잘못된 내용입니다. 물론 젊고 위장이 튼튼한 사람들은 소화액이 강력하게 분비되니 한두 번 정도는 괜찮을 수도 있죠. 하지만 소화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50대 이상, 특히 평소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이건 마치 소화기에 끈적한 접착제 덩어리를 넣는 것과 비슷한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것은 시간을 두는 것입니다. 우유나 요거트 같은 유제품을 드셨다면 최소 1시간, 가급적 2시간 정도의 간격을 두고 감을 드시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혹은 감을 먼저 드셨다면 마찬가지로 1시간에서 2시간 뒤에 유제품을 드시는 것이죠. 서로 위장에서 만날 시간을 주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챕터 두 번째, 최악의 궁합, 게, 간장게장, 양념게장 등 둘째, 너무나도 유명한 조합이죠. 바로 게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예로부터 감과 게를 같이 먹으면 죽는다는 말을 할 정도로 이 조합을 강력하게 금기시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정말 과학적인 이유가 숨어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유제품과 원리는 비슷합니다. 바로 탄닌과 단백질의 만남입니다. 그런데 게는 어떻습니까? 우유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고품질의 단백질이 똘똘 뭉쳐있는 식품입니다. 이 고농축 단백질이 감의 탄닌과 만나면 유제품보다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단단하게 응고됩니다. 더 강력한 소화불량 덩어리가 순식간에 만들어지는 거죠. 하지만 게는 더 큰 문제를 안고 있어요. 바로 신선도와 균의 문제입니다.
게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 조금만 신선도가 떨어져도 식중독균이 번식하기 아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감과 만났을 때 최악이 될까요? 여러 식품 위생 전문가들의 보고에 따르면 탄닌과 단백질이 결합해 만들어진 이 단단한 덩어리는 위장 속에 머무는 시간을 극단적으로 늘립니다. 마치 고속도로 한복판에 대형 사고가 나서 교통체증이 빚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음식물이 위에서 소장으로 내려가질 못하고 꽉 막혀버리는 거예요. 위장이 멈춰버린 이 시간 동안 만약 그 게에 아주 약간의 식중독균이라도 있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균들이 위장 속에서 폭발적으로 증식할 최적의 시간을 벌어주는 셈입니다. 극심한 복통, 구토, 설사를 동반하는 최악의 식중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요즘은 다 신선하게 유통되니까 괜찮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신선도와 관계없이 탄닌과 단백질의 화학적 결합은 무조건 일어납니다. 소화 불량은 기본이고 식중독의 위험까지 감수하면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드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사연 속 김철수님이 겪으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간장게장이라는 고단백 식품과 감의 탄닌이 만난 것이죠. 게장을 드신 날은 절대로 후식으로 감을 드시지 마십시오. 차라리 배나 귤을 드시는 것이 낫습니다. 챕터 3. 세 번째 최악의 궁합. 삼겹살, 튀김, 고지방 음식. 셋째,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조합입니다. 바로 삼겹살, 갈비, 튀김, 전처럼 기름기가 많은 고지방 음식입니다. 아니, 고기 먹고 과일로 입가심하는 게 국룰 아니었나요? 하실 겁니다. 하지만 감은 예외입니다. 이번에는 단백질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지방입니다. 지방은 원래 소화시키기 굉장히 까다로운 영양소입니다. 우리 몸에서 이 기름진 지방을 소화시키려면 쓸개즙이라는 강력한 소화세제가 필요해요. 이 쓸개즙이 지방을 잘게 부수어 주어야만 지방 분해 효소가 제대로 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감의 탄닌 성분이 이 과정에 끼어듭니다. 탄닌은 이 쓸개즙이 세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지방 분해 효소의 활성 자체를 억제해버립니다.
여러 영양학 연구에 따르면 탄닌 성분은 소화효소의 작용을 방해하는 항영양소적 특성을 일부 가지고 있다고 보고됩니다. 이건 마치 우리가 기름기 가득한 프라이팬을 닦아야 하는데 누가 세제를 싹 훔쳐간 것과 같습니다. 기름이 닦이나요? 어림없죠. 기름진 음식을 먹어 쓸개즙과 소화효소가 총출동했는데 감에 탄닌이 들어가서 그 활동에 재를 뿌리는 격입니다. 그 결과는 어떨까요? 소화되지 못한 지방이 그대로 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며 심하면 기름기가 둥둥 뜨는 설사, 즉 지방변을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고기 먹고 감 하나 먹는 게 뭐 그리 대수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평소 췌장이나 쓸개 기능이 좋지 않으셨던 분들 혹은 기름진 음식만 먹으면 설사하셨던 분들에게 삼겹살과 감의 조합은 그 증상을 훨씬 더 악화시킬 수 있는 최악의 습관입니다. 기름진 식사를 하셨다면 감은 후식으로 바로 드시지 마십시오. 최소 2시간 이상 위장이 지방을 어느 정도 소화시킨 뒤에 간식으로 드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챕터 4. 네 번째, 최악의 궁합, 감기약, 철분제, 고혈압약. 넷째, 오늘 영상의 핵심이자 가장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바로 특정 약물입니다. 여러분, 자몽이 특정 고혈압약과 만나면 치명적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그런데 감 역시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는 많은 약들과 최악의 궁합을 자랑한다는 사실을 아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철분제입니다. 빈혈 때문에 철분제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철분제를 드시고 나서 후식으로 감을 드신다면 이것은 비싼 돈 주고 산 철분제를 그대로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감의 탄닌 성분이 철 성분과 강력하게 결합해 버립니다. 이렇게 결합한 덩어리는 우리 몸에 전혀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빈혈을 고치려고 약을 먹었는데 감이 그 약효를 연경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감기약이나 비염약입니다. 특히 항히스타민제 계열의 약물인데요. 탄닌 성분은 이 약물 성분들이 위장에서 흡수되는 것 자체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약을 먹어도 콧물이 멈추지 않고 기침이 멎지 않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몸은 몸대로 아프고 약은 약대로 효과가 없는 최악의 상황이죠. 세 번째는 일부 고혈압 약이나 고지혈증 약입니다.
모든 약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특정 약물들은 우리 간에서 약물 대사 효소를 통해 분해됩니다. 그런데 감의 특정 성분들이 이 효소의 작용을 방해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게 왜 무서울까요? 약이 분해되지 않고 몸속에 계속 쌓이게 되면 약효가 너무 강해져서 혈압이 비정상적으로 뚝 떨어지거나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은 몸에 좋으니까 약이랑 먹어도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감은 예외입니다. 여러분이 만성질환으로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감을 드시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안전한 방법은 약을 드실 때는 절대로 감을 같이 먹지 않는 것입니다. 최소 2시간에서 4시간의 간격을 두는 것이 필수입니다. 챕터 5. 다섯 번째 최악의 습관, 아침 공복 섭취. 마지막 다섯째, 이것은 궁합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제가 오늘 가장 강력하게 경고하고 싶은 최악의 습관, 바로 공복에 감을 먹는 것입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라던데 감도 아침에 먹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닙니다. 감은 정반대입니다. 공복에 먹는 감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위석, 즉 위장에 돌이 생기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바로 공복 섭취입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완벽한 폭풍과 같아요. 우리가 잠을 자고 일어난 아침, 빈속의 위장은 어떨까요? 음식물이 없으니 위산의 농도가 하루 중 가장 높고 강력합니다. 마치 강력한 산성 용액과 같습니다. 이 강력한 위산 속으로 감이 들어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감에는 탄닌뿐만 아니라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도 풍부합니다. 자, 이제 재료가 다 모였습니다. 강력한 위산이 탄닌과 펙틴을 만납니다. 이것은 마치 세 가지 재료가 섞여야 굳는 강력한 에폭시 접착제와 같습니다. 펙틴이 그물망을 만들고 탄닌이 이 그물망을 결합시키며 위산이 이것을 경화시켜 단단하게 굳혀버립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화불량 덩어리가 아닙니다. 음식물 찌꺼기, 식이섬유 등이 단단하게 결합하여 말 그대로 돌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국내외 여러 병원의 임상보고에 따르면 위석증으로 응급실에 오거나 심지어 수술까지 받은 환자들의 식습관을 역추적해본 결과 가장 많은 원인 중 하나로 공복 상태에서의 덜 익은 감 섭취가 지목되었습니다. 이 돌멩이가 위벽을 계속 자극하면 어떻게 될까요? 위염은 물론이고 위궤양, 심하면 위출혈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돌이 위장을 빠져나가다가 좁은 소장 입구를 꽉 막아버리는 장폐색을 유발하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정말 배를 여는 응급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몇 년간 아침에 감 먹어도 괜찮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운이 좋으셨던 겁니다. 혹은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위장 속에 작은 돌멩이가 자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분들은 위장 운동 능력이 일반인보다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 위석이 생길 위험이 훨씬 더 높으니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아침 공복에는 감 대신 위벽을 보호해주는 양배추나 따뜻한 물 한 잔을 드십시오. 감은 절대 아침 식사 대용으로 빈속에 드시면 안 됩니다. 챕터 6. 감을 황금 보약으로 먹는 4가지 방법. 자, 그렇다면 이렇게 위험하고 까다로운 감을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보약으로 먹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감을 가장 건강하게 먹는 황금 섭취법 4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감은 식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 또는 식간 간식으로 드십시오. 절대 빈속은 안 됩니다. 또한 고기나 유제품, 약을 먹은 직후도 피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가장 좋은 시간은 위산이 어느 정도 중화되고 단백질이나 지방이 위에 많이 남아있지 않은 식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입니다. 혹은 점심과 저녁 사이 오후 3시부터 4시경에 출출할 때 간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주 심지와 껍질은 제거하고 드세요. 감에서 떫은 맛을 내는 탄닌은 어디에 가장 많을까요? 바로 감 한가운데 있는 하얀 심지 부분과 껍질입니다. 이곳이 바로 탄닌의 공장입니다. 특히 떫은 감일수록 이 부위에 탄닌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감을 드실 때는 이 하얀 심지 부분은 반드시 도려내고 드시고 껍질은 벗기고 드시는 것이 위석의 위험을 80% 이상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셋째, 연시와 곶감을 현명하게 드십시오. 감이 익어서 붉고 말랑한 연시가 되면 떫은 맛이 사라지는 것을 느끼셨죠? 이것은 탄닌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물에 녹지 않는 불용성 형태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산이나 단백질과 결합할 위험이 단감이나 떫은 감보다 훨씬 낮아집니다. 소화가 약한 분들은 차라리 연시를 드시는 것이 훨씬 현명하죠. 그렇다면 곶감은 어떨까요? 곶감 역시 말리는 과정에서 탄닌의 활성도가 낮아져요. 곶감 표면에 하얀 가루, 시상이라고 부르죠. 이것은 기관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곶감은 당분 폭탄이자 식이섬유 폭탄입니다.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은 날아가고 당분이 엄청나게 농축됩니다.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곶감은 아주 위험한 식품이 될 수 있어요. 또한 농축된 식이섬유는 소화가 약한 분들에게 오히려 또 다른 덩어리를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알아두세요. 넷째, 하루 한 개만 드십시오. 감이 아무리 비타민이 풍부하고 눈 건강에 좋아도 과일은 과일입니다. 당분이 많습니다. 특히 식후에 바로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성인 기준 하루에 감 한 개, 많아도 두 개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이든 과유불급입니다. 자, 오늘 가을 보약인 감을 독으로 만드는 최악의 궁합과 습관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첫째, 우유나 요거트 같은 유제품과 만나면 덩어리가 됩니다. 둘째, 게와 만나면 소화를 멈추고 식중독 위험을 높입니다. 셋째, 삼겹살, 튀김과 만나면 지방 소화를 방해합니다. 넷째, 철분제, 감기약 등 특정 약물과 만나면 약효를 없애거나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복에 먹으면 위장에 돌을 만듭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감은 위장이 비어있을 때가 아니라 위장이 적당히 일하고 있을 때 먹어야 하는 까다로운 과일입니다. 그리고 탄닌이 많은 심지와 껍질은 제거하고 하루 한 개만 드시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각종 의학 저널과 전문가의 의견을 바탕으로 한 신뢰할 수 있는 건강 정보입니다. 다만 사람마다 건강 상태와 체질이 모두 다르므로 오늘 내용은 건강 정보로 참고해 주시고 개인에게 중요한 의학적 결정은 반드시 여러분의 담당 주치의 또는 전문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편이었습니다. 더욱 유익하고 정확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